은퇴 후의 삶, 여러분은 얼마나 준비하고 계십니까? 선진국에서는 노후 소득의 불안을 줄이기 위해 삼 층 구조의 노후소득 보장 체계를 권장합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 목회자들의 연금 현실은 과연 어디쯤에 와 있을까요? 은퇴 이후의 생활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퇴 준비를 교회에만 의지하는 것은 오랜 목회 여정에 큰 부담을 남길 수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총회에서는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새롭고 더 든든한 총회연금을 마련했습니다.
백구회기를 시작하면서 큰 관심과 투자 보완해온 것이 바로 연금입니다. 연금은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입니다. 이런 시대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눈물과 땀으로 헌신하는 모든 목회자가 최우선으로 준비하셔야 할 것이 바로 연금입니다. 우리 총회 연금은 희망이 있습니다. 총회장인 제가 큰 관심을 가지고 모든 총대들이 기도함으로 총회 연금은 날로 든든해지고 있습니다. 저와 총회를 믿고 총회 연금을 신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내 최고의 회계법인 삼일회계법인이 설계하고 검증한 안정적인 연금. 총회연금은 비과세 상품입니다. 사적 연금과 달리 총회연금은 세금이 전혀 부과되지 않습니다. 받아보는 금액 그대로 노령연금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는 특별한 상품입니다. 총회연금은 높은 이자율을 보장합니다. 타 연금들의 평균 이자율 이 점 삼 퍼센트보다 높은 이 점 칠 퍼센트의 이자율을 자랑합니다. 영업비나 추가 광고비 등 운영비 부담이 없어 더욱 높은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총회연금은 급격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백오십팔억 원 규모에서 꾸준히 성장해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칠백억 원의 자산이 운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삼만 육천여 명의 목회자 중 구 퍼센트만 가입한 상황으로 앞으로 더 많은 가입이 예상됩니다. 총회연금은 설계형 상품입니다. 가입자가 원하는 수령 시기와 연금 수령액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맞춤형 설계 연금입니다. 여러 계좌를 가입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의 형편과 미래 계획에 맞게 스마트한 노후 준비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총회연금은 대출 가능한 상품입니다. 납입기간이 일 년 이상인 가입자에게 자녀학자금, 본인 교육비, 의료 및 긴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언제든 대출이 가능한 상품으로 목회자 노후 대비뿐 아니라 위급한 상황에서도 비상구 역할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이제는 백 세 시대, 총회연금은 빠를수록 더 든든합니다. 목회자를 위한 맞춤형 설계로 총회 산하 삼만 육천 목회자의 동반자가 되어 여러분의 목회 여정에 확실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총회연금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